안녕하십니까. 맑은 농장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삼일부터 도담자두를 수확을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팔월 칠일이고요. 어, 여전히 예, 자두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뭐 적지 않게 달려 있지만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자두 수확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어떻게, 어떻게 하면, 어, 더 맛있는 자두를 생산할 것인지, 어, 다시 말하면 더 굵고 색은 더 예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당도는 올해보다, <coughs> 올해보다 더 높게, 어, 그런 과일을 어떻게 하면 생산할지, 에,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저는 이 자, 가, 과수원을 시작할 때, 에, 과수원을 해서 이제 경제적으로 가정에 이제 보탬이 많이 되고 이런 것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수확을 하면서, 어, 수확하는 시간 내내, 에, 내 생각을 돌이켜 보면, 어, 내년에는 어떻게 하면 더 잘할 것인가, 이 생각에, 에, 몰두를 한 것 같습니다. 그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에, 많은 사람들이 저희 맑은 농장의 자두 그리고 포도를 구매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한결같이 맛있다는 그런 의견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특히 이제 오늘은 제주도에 계시는 분, 어떤 분이 원래 이제 어제 올렸던, 어, 네이버 블로그의, 어, 포스팅을 보시고는 일 년 동안 포도를 기다렸다고, 저희 맑은 농장의 포도, 에, 어떤 품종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구매한 품종이 미화희 낭만홍안이랑, 어, 퀸니나였는데 어떤 것이 그렇게 맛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맑은 농장의 포도를 기다렸다고, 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힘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응원의 댓글이나 전화나 문자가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 내년에는 즉 이제 수확 시기의 그 다음 해에는 더 맛난 자두, 다시 이야기하면 소비자들로부터 더 칭찬받고 더 환호하는, 환호받는 그런 과일을 어떻게 하면 생산할 것인지, 어, 이런 생각에 빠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두가, 어, 아이보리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끝부분은, 뾰족한 끝부분은 이제 붉은 빛인데, 그 외에는 이제 아이보리색 내지는 노란색의 색채를 띠고 있습니다. 거의 다 익었습니다. 그리고, 어, 당도 측정계로 측정을 해본다 하더라도, 어, 십삼 내지 십사 브릭스, 어, 정도는 나갑니다. 이 도담자두의 특성이 그런 것 같습니다. 당도는 좀 높지만 신맛이 조금 있어서 나이 드신 분들은, 어, 시다는, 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두 같습니다. 그 새콤한 맛을 조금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충분히, 예, 좋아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 에, 신맛을 극도로 싫어하신다면은 이 자두는 완숙이 된 뒤에, 에, 드셔야 되는 그런 자두인 것 같습니다. 에, 참고로 완숙이 되면 신맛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완숙된 상태로 생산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적어도 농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에, 직접 현장에 구매를 하러 오신다고 완숙된, 어, 과일 자두를 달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며칠 정도, 어, 시간을 주시면 완숙 자두를 드릴 수 있겠지만, 어, 일반 유통을 위한 저, 수확에서는 완숙된 채로 수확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맑은 농장주가 자두를 수확하다가 에, 내년에 또 어떻게 농사를 에, 잘 올해보다 더 잘 지을지 그런 생각을 하다가 에, 카메라를 들어봤습니다. 아, 이거는 크레졸 비누액입니다. 예, 노린재를 약을 칠 수는 없고 해서 어, 천연 어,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표현에 좀 그런데 어쨌건 이 크레졸 비누액을 달아 놓으면 어, 곤충들이 이 냄새를 싫어하는가 봅니다. 그래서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다 도망을 가고 과즙은, 과즙을 안 빨아먹고 이제 도망을 가니까 과, 과일이 이제 건강한 상태로 이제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노린재를 퇴치하기 위한 천연 방어책입니다. 감사합니다.